이 낫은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잡기 편할 때는 이렇게 잡고 탁, 잡고 탁, 잡고 탁 해도 좋은데, 낫질이 하기가 좀 힘들 때는 밑에를 탁 치면 이렇게 또 잘리거든요. 네, 조심해야 되죠. 살을 안 자르게. 밑에서 자를 때는 탁 느낌대로 탁. 그리고 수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새끼손가락에 하나 끼고 제껴서 탁, 여기에 하나 더 제끼고 탁, 하나 더 제끼고 탁, 하나 더 탁, 하나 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 두 번째 사이 탁, 또 두 번째 사이 탁, 또 두 번째 사이 탁, 또 두 번째 사이. 그 다음에 이제 빈 데가 어디예요? 이쪽이죠. 여기에 놓고 탁, 또 여기에 놓고 탁, 또 여기에 놓고 탁. 공간이 있으면 하나 더 넣으세요. 빈데 손가락 탁, 탁. 어느 정도 넣었다 싶으면 엄지 좀 비었죠. 엄지 탁, 엄지 탁, 엄지 탁, 엄지 탁. 자, 여러분 몇 개 수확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옥수수는 담고 다니기 힘들죠. 탁. 새끼 손에 하나 끼고 탁, 새끼 손에 하나 더 끼고 탁. 20, 21. 여러분 21개. 자, 21개 이렇게 수확하는 겁니다. 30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와, 30개입니다, 여러분. 들고 있는 무게도 만만치 않네요. 내친 김에 하나 더. 31 세볼까요? 하나, 둘, 열네, 열다, 열여, 서른하나 맞나? 자, 이렇게 또 깡냉이 수확하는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